오래된 도라지는 산삼보다 좋다. 그렇습니다. 산삼보다 좋다는 도라지. 동의보감에도 기록된 도라지의 효능. 미세먼지, 대기환경, 콜록콜록 지치는 몸, 간질간질 답답한 목, 건강 증진과 활력, 가족 건강 등 최근 들어 새롭게 주목받는 도라지. 도라지 제대로 경험하라. 도라지 효과 진하게 경험하라. 진하게, 진하게, 더 진하게. 지금까지 농축액과는 차원이 다른 초고농축. 진액 중에 진액, 진액고로 탄생. 홍삼의 명가 대한홍삼진흥공사의 이름을 걸고 만든 프리미엄 고농축 한삼수 무주 도라지 진액고. 무주 도라지만 100% 사용. 무주의 해발 800m 청정 지역에서 무더위와 혹한을 견디며 땅과 산의 정기를 받아 꽉 채운 영양분. 간질간질 답답하고 콜록콜록 지친 몸을 위한 한수, 건강을 위한 한수. 홍삼의 명가 대한홍삼진흥공사의 이름을 걸고 만든 한삼수 무주 도라지 진액고. 첫째, 도라지 초고농축 진액고. 진하게, 진하게, 더 진하게. 지금까지 농축액과는 차원이 다른 초고농축. 진액 중에 진액, 진액고로 탄생. 홍삼의 명가 대한홍삼진흥공사의 이름을 걸고 만든 프리미엄 고농축 한삼수 무주 도라지 진액고. 스푼으로 떠서 아침 저녁으로 진액 그대로 경험해 보십시오. 나이 드신 분들의 건강을 위해 식탁에 놓고 장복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둘째, 100% 무주 도라지. 무주의 해발 800m 청정 지역에서 무더위와 혹한을 견디며 땅과 산의 정기를 받아 꽉 채운 영양분, 사포닌, 미네랄, 비타민 등 몸에 좋은 영양분을 그대로 따뜻한 물에 타서 커피나 다른 음료 대신 환절기에 특별한 건강관리, 편안해지는 가슴과 호흡, 지친 현대인들에게 활력과 건강을. 셋째, 믿을 수 있는 도라지 진액고. 100% 무주 도라지 유효 성분과 영양, 향까지 그대로. 역시 도라지도 대한홍삼진흥공사가 만들면 확실히 다릅니다. 사포닌으로 건강관리를 하고 싶은 온 가족을 위해 물병에 타서 물 대신 자라나는 아이들을 위한 참 좋은 건강습관 한삼수 무주 도라지 진액고로 수시로 마시면서 온몸으로 온 가족이 도라지 진액고의 효과를 직접 경험하십시오.
출근하기 전에 마시면 하루 종일 컨디션이 좋아요.
가격은 낮추고 낮춰 더 이상 낮출 수 없는 가격까지. 한삼수 무주 도라지 진액고 사상 초유의 최저가 선언. 판매가에서 딱 잘라 반값 50% 할인 실시. 200, 300 무려 500g, 500g 대용량 2병 세트 총 1000g이 17만 8천원에서 50% 할인된 가격가 8만 9천원. 한 달 17,800원. 한 세트에 한 세트를 더 구매하시면 18,000원을 추가 할인. 한 달 32,000원에 한삼수의 품격을 담은 전용 포장, 전용 나무 스푼, 여기 황금 보자기까지. 사랑하는 부모님, 소중한 분들에게 선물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